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의 위드파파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즐거운 불금 저녁 보내고 계시죠? 방금 GV80 클럽 카페를 통해 이번 운행 테스트에 직접 타셨던 분의 소감톡 내용이 있어 누구보다 빠르게 공유해드립니다. 도도튜브와 GV80 클럽 카페는 콜라보로 근본 GV80에 대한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점을 이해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도 실내 센터페시아에서 실망하셨던 분들에게는 조금이나마 위로가 될 만한 내용인데요. 참고로 이 카톡 내용은 카페 매니저님께서 GV80 양산 차량 3.0 디젤을 직접 타보신 분과 대화 내용으로 개인의 주관적 느낌이 가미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디젤 차량 앉아 운행해봤다. 조금이지만 엔진 진동, 소음 모두 느낌 좋네. 안 믿겠지만 거의 가솔린 수준이야. 제네시스 GV80 마음에 드는 건 가속력 장난이 아니게 좋은 것 같다. 부럽습니다. 이제 거의 완성차인가 보네요. 운행해보고 싶네요. 그런데 뒷 배기구 없는 게 아쉽네. 3.5로 갈 건데 타보니 디젤 쪽으로 조금 기울어지기도 한다. 디젤 가시죠? 정차 중립 아이들 시 시트 미세 진동은 아주 조금 있는데 문제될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일반 디젤보다는 우수하고 괜찮아. 직렬 6기통 느낌은 아주 좋았어. 베라 6기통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야. 직렬은 다른가 보네요. 타보고 싶습니다. GV80 가속 주행은 BM보다 더 좋은 것 같아. 외부에서의 정차 중 엔진 소리 진동도 거의 없고 나이스하네. 아, 정말 애단네요. 나중에 만나서 이야기해요. 자, 내용을 들어보시면 어떠신가요? 일단 직접 타보진 못했지만 직렬 6기통 디젤의 장점을 느낄 수 있는 대화 내용이었는데요. 거의 가솔린 수준의 엔진 진동, 소음 모두 만족할 만한 수준이었고 가속력이 장난 아니다 라고 하니 초반 토크가 훌륭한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디젤은 머플러가 없는 게 아쉽고 정차 중립 시 시트 미세 진동은 아주 조금 있는데 문제될 정도는 아니라고 하는 것 같네요. 그나마 어제 센터페시아 사진으로 우울하셨던 분들에게는 다소 반가운 시승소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GV80의 새로운 소식과 운영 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주소 링크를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너스로 제가 입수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긴 하시지만 한 번 더 필터링되어 어느 정도 확정안으로 나온 정보입니다. 첫 번째, 우선 사전계약은 확실히 없습니다. 향후 제네시스 브랜드는 사전계약 개념을 없앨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내년도 출시 예정인 G80, GV70도 마찬가지이겠지요. 그리고 11월 15일부터 공장 생산이 돌입합니다. 하지만 전략 시승차와 전시차에 한할 듯 합니다.
세 번째, 11월 28일 런칭, 실제 계약은 이날부터 실시됩니다. 네 번째, 주문 생산 방식 BTO, 즉 수주 생산입니다. 다섯 번째, 11월 5일 직원 및 VIP 대상 신차 preview 진행을 하는데 GV80과 더 뉴 그랜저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제 국내에도 해외에서 목격되었던 위장막 사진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정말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기다린 보람이 있게 출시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지금까지 도도튜브의 위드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